TRUMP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정상회담을 갖고 관세 협상 이행 문서에 공동 서명했습니다. 미국이 관세율을 15%로 인하해주는 대가로 일본이 5,500억 달러를 투자하는 내용으로 지난 7월 타결된 내용에 변화가 없습니다. TRUMP 대통령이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일본 총리와의 첫 정상회담에서 미일 무역 합의에 대해 매우 공정한 합의라고 주장하며 합의 이행에 쐐기를 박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대미 투자는 이익 배분 방식이 미국 측에 유리해 일본 내에서 비판이 제기됐지만 결국 원안대로 서명이 이뤄졌습니다. 미일 양국은 중국에 대항하기 위한 희토류 프레임워크에도 서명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의 일본 방문에 맞춰 일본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는 미국 사업 목록을 공개했습니다. 일본 기업이 미국 투자에 관심 있는 분야는 크게 에너지, 인공지능 AI용 전원 개발, AI 인프라 강화, 중요 광물 등 약 21곳이라고 합니다. 일본 기업의 투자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이들 사업 규모는 총액 4,900억 달러에 이릅니다. 당장 토요타 자동차가 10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해 공장을 짓는다는 소식을 TRUMP 대통령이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국과 일본은 조선업 협력 각서도 체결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선박 건조에서 일본과 협력할 것이며 많은 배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취임 7일 만에 일본을 찾은 TRUMP 대통령에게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도 선물 공세와 칭찬 세례로 환심사기에 공을 들였다는 보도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정상회담장에서 TRUMP 대통령을 노벨 평화상에 추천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오찬 중에는 TRUMP 대통령에게 일본 기업의 대미 투자 현황을 담은 지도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TRUMP 대통령의 정치 슬로건을 본따 미국과 일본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적힌 모자도 선물했습니다. 이 밖에도 골프를 좋아하는 TRUMP 대통령을 위해 황금 골프공과 아베 전 총리가 사용한 골프 퍼터, 미국 PGA 대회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우승한 유명 골퍼 마쓰야마 히데키가 사인한 골프 가방을 선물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한 영빈관에서 피해자 가족과 짧은 시간 면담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일본이 납북 피해자 문제에 대해 항상 마음속에 있다고 말하고서 미국은 끝까지 이들과 함께할 것이며 해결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을 할 것이라는 뜻을 표명했는데요. 다만 TRUMP 대통령은 일본 방문을 앞두고 납북 피해자 가족과의 면담에 신중한 태도를 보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회동 의지를 거듭 밝힌 TRUMP 대통령이 굳이 북한이 싫어할 쟁점에 껴들고 싶어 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 사태 장기화로 하늘길도 묶이고 있습니다. 하루 4,000개가 넘는 비행편이 지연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하늘길을 통제해 항공 안전을 확보하는 관제사는 필수 인력으로 셧다운 기간에도 근무하는 업종입니다. 그러나 정부 셧다운 지속으로 급여가 중단될 위기에 처하자 병가 등으로 공백이 발생 중이기 때문입니다. 막대한 수의 지연과 결항으로 미국 여행객은 불안과 불편에 시달리는 상황입니다. 미국 셧다운 사태가 4주차에 접어든 가운데 미국 항공관제사들도 급여를 받지 못하자 고통을 호소하며 부업 찾기에 나섰습니다. 문제는 이번 셧다운 사태 장기화로 항공대란은 올해 겨울철 연휴 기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까지 이어졌습니다.
지난 1일 시작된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한 달을 채워가면서 셧다운의 후폭풍도 커지고 있습니다. 저소득층 대상 식비 지원 프로그램이 다음 달 중단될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농무부는 영양보충 지원 프로그램 SNAP과 관련해 재원이 바닥났다며 11월 1일부터 지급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SNAP의 혜택을 받는 미국 국민은 약 4,200만 명으로 8명 중 1명꼴입니다. 이에 대해 공화당 측 농무부는 민주당 탓으로 책임을 돌리며 비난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민주당계 뉴욕주의 경우 주정부가 3천만 달러를 신속 집행해 약 300만 명의 푸드스탬프 대상자 식량 지원에 나섰습니다.
테슬라가 새로 배포한 주행보조 소프트웨어 FSD의 특정 모드에서 과속 주행하는 문제 등이 보고돼 연방교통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 속도 프로필은 운전자가 선호하는 주행 속도를 느긋한 모드나 서두르는 모드로 설정할 수 있게 해 영화 제목에서 따온 매드맥스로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을 이용해 주행하면서 규정된 제한 속도를 위반해 과속하거나 정지 신호를 무시하는 사례 등이 알려지면서 안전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교통당국은 이달 초에도 FSD 탑재 테슬라 차량의 교통법규 위반 및 사고 수십 건이 접수돼 조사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수영대회 여자부 개인전 전 종목을 압도적으로 석권한 미국의 성전환 수영선수 47세 아나 칼다스가 성별 확인 검사를 거부해 2030년까지 국제대회 출전이 정지됐습니다. 또 2022년 6월부터 지난해 10월까지 기록한 모든 성적도 박탈됐습니다. 칼다스는 검사 거부 이유에 대해 침습적 검사는 신체적 부담이 크고 사생활을 침해하며 비용이 많이 드는 데다 보험 적용도 되지 않는다며 불필요한 절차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칼다스는 지난 4월 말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에서 열린 마스터스 수영대회에 출전해 45세에서 49세 여자 부문 개인전 5개 종목을 모두 석권하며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여성 선수들을 큰 격차로 제치는 장면이 퍼지면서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이번 아세안 순방길에 나서면서 가는 곳마다 극진한 환대를 받고 관세 협상도 잇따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이 관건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29일로 다가왔으나 양국 간 협상은 교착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내 노동시민인권단체 등이 대대적인 시위까지 예고했습니다. TRUMP 행정부가 요구 중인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등 관세 협상 문제, 방위비 분담금 인상 등을 미국의 경제 수탈로 규정하며 37단체가 대대적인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심지어 TRUMP 규탄 기자회견까지 예견되는 등 한미 양국 간의 무역 협상, 정상회담에 앞서 TRUMP 대통령이 과연 이를 어떻게 보고 한국과 협상에 나설지 주목되는 부문입니다.